우리가 건국 이후 이룬 성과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산업화와 민주화지요. 정말 자랑할 만한 성과입니다. 그런데 저는 이 두 가지에 기여한 바가 별로 없습니다. 특히 민주화에 있어서는 민주화 세력의 반대 진영에 속해 있던 사람입니다. 그러면서도 민주화의 혜택은 누구 못지않게 누린 사람입니다. 사람들은 흔히 저를 가리켜서 합리적 보수주의자다 또는 개혁적 보수주의자라고 합니다. 제가 평소에 합리적이고 균형 잡힌 판단을 중시하면서 정치개혁을 꾸준히 주장한 것을 좋게 보신 분들이 붙여준 명칭입니다. 합리적이건 개혁적이건 저는 분명히 보수주의자입니다. 저는 우리 사회가 풀어야 할 가장 큰 숙제가 이념 갈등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사회의 이념 갈등을 완화하고 조절하는 데 좋은 계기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자면 이 일을 대통령 후보에게만 맡길 것이 아니라 이념의 경계선을 가로지르는 사람이 있어야 한다고 판단했습니다. 그걸 누가 하겠는가? 더 이상 얻을 것도 잃을 것도 없는 저 같은 사람이 적임자가 아닌가? 그래서 이번에 제가 그 역할을 하겠다고 감히 나선 것입니다. 민주화 운동을 했던 분들 중에도 과거 권위주의에 길들여져 있던 분들 더러 있습니다.